자, 야식은 필라이트 가성비 끝판왕입니다. 간만에 치맥 갑니다. 역시 치킨은 the old chicken, old fried chicken, 옛날 치킨이 아시죠? 아, 다 시원하다. 와, 다. 내가 만든 핫소스. 치킨은 요즘 다 튀김 맛이죠. 튀김옷이 얇아야 맛있다는 사실. No no 5실. 그러다가 6실까지 갑니다. 7실까지 가면 어떡하죠? 그럴 때는 마실 가야죠. 맛있게. 소금이랑 핫소스는 직접 만들어봤습니다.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소스. 대충 한번 만들어봐 핫소스. 이 영화 소스 코드가 나온 것 같습니다. 와. 아, 따. 바로 이 맛 알겠습니까? 가성비 끝판왕은 역시 옛날 치킨, old chicken이에요. Old. 근데 이거 얼렸더니 이제 넘쳐 흘러. 넘쳐 흘러. 이거 안 하겠습니다. 아싸라비아, 콜로비아, 딴따라비, 아싸라비아, 흰따라비아. Oh my god. 닫아놔야 돼요. Ice beer. 아이.
와우. 나름 만들었는데 괜찮네요. 와. 괜찮아, 잘 될 거야. No baby, no baby. 저의 baby는 어디 있을까요? 이 세상에 없을 수도 있어요. 아무라지? Wow. 필라이트. 가격이 오르지 않았습니다. 착한 가성비. 아, 나는 이만 알겠습니까?